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센터의 정연혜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으로 인사드릴 예정인데요. 지역의 다양한 인물을 조명하는 내용으로 지난 사월 십육일 시즌 투를 시작한 도시락TV. 네, 오늘은 칠월까지 방송된 일곱 번의 도시락티비를 돌아보고 비하인드 스토리를 마구마구 풀어내는 <laughs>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그 지난 이제 칠월까지 방송된 일곱 번의 도시락TV, 네, 비하인드를 이제 마루, 마구 풀어내기 위해서 제가 초대한 두 분의 손님이 있는데요. 네, 왠지 이렇게 있으니까 회의가 다시 시작된 것 같네요. <laughs> 네, 센터에 네, 두 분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는 각자 알아서 하시는 걸로 네, 부탁드릴게요.
네. 센터의 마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기범입니다.
네, 마을지원팀의 황인성이고요. 이거 도시락TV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정말 이렇게 있으니까 회의 같은데 <laughs> 저희가 지난 일 회부터 칠 회까지 조금 더듬어 볼게요.
네.
네, 첫 번째 주인공이 저희 이제 저도 이제 되게 생생한데 저희 신대철 이사장님 아니셨습니까?
아, 맞습니다.
사실 그날 굉장히 좀 긴장이 많이 됐어요. 첫 회기도 하고, 어, 제가 보니까 조회수가 가장 높더라고요. 네.
천이백삼십이 회가 나왔습니다.
천이백삼십이 회.
예.
와, 도대체 누가 보신 거죠? <laughs>
저도 이게 좀 당황했던 조회수긴 한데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처음에 공개됐을 때는 그렇게 막 조회수가 높진 않았다가 오월 중에 알고리즘으로 대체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알고리즘으로 저희 영상도 뜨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때 노출이 확 돼서 이제 조회수도 그때 갑자기 쭉 올라가서 이제 저, 조회수 천 회를 넘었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좀 당황했잖아요.
네, 저도 당황해가지고
<laughs> 그, 저희가 그래 도시락TV 시즌 투를 이제 찍는데 첫 번째 초대 손님이 또 신대철 이사장님이셔갖고 첫 번째로 초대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사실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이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건데, 일 회 주인공은 사실은 신대철 회장님이 아니라 지역에 마당발로 활동하시는 이제, 어, 어떤 분이셨잖아요.
네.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분을 여기까지 모셔왔지만 그분이 이제 이게 유튜브로 올라간다는 사실을 알고 인터뷰를 현장에서 거절하셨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일주일 연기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기를 준비하면서 그래도, 어, 지역에 이슈가 될 만한 사람이 찾다 보니까 신대철님을 모시게 됐고요.
네.
네.
저도 그날 녹화하고 사진 찍고 사인 받는다고 좀 약간 <laughs> 네, 연예인을 볼 수가 없어서 좀 그랬는데 아무튼 굉장히 그쵸.
제일 많이 좋아하셨거든요.
전 첫 회여서 굉장히 좀 그 신대철 이사장님의 효과를 좀 본 것 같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뭐 또 비하인드니까 얘기하지만 저희가, 어, 이 기에서 이제 엠씨를 새로 뽑기 위해서 오디션을 봤잖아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오디션에서 이천 조회를 넘은 네, 놀라운 영상 클립이 있어요.
오디션 맞죠? 어, 맞아요, 맞아요.
저희 또 직원의 어떤 숨어있는 끼를 발견할 수 있는 랩을 했는데, 와, 그 랩을, 네.
아, 네. 네. 어. 네. 그 잠깐 보고 가나요?
아, 네.
네, 그거 잠깐 이제 보고 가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영상 보시겠습니다.
Yo, 우린 모두 행복하지? Yeah, check it out. 우리 집 마을이지. 여긴 어디 있지? 나는 뭐 하지? Yeah, peace.
네.
아, 진짜 그게 아니 대체 저도 의아한 게 왜 그게 대체 이천 뷰가 넘었지?
음.
<laughs> 이게 댓글도 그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음.
하나 좀 읽어드리면은 이때 저희가 음원, 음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문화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가는 여정이 고되기만 합니다.
음.
공정한 음악 산업을 응원하고 그 일을 만들어가는데 동참하겠습니다.
음.
라고 이렇게 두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그 참 즐거웠던 어, 첫 회의 녹화 분위기였네요. 네, 저희가 이 회는 또 그 엘오이의 대표이신 최인서 선생님과의 인터뷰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그 워낙 또 차분하시고 또 이렇게 말씀도 워낙 잘해주셨던 기억이 나네요.
네. 개인적으로 제일 아쉬운 에피소드를 꼽으라 그러면 이 에피소드를 꼽고 싶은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좀 이 관심을 가졌을 것 같은데 특히나 교육이잖아요.
어? 그래요? 음. 음. 그쵸.
마을 교육이라는 좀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보편적으로 관심을 가졌을 것 같은 그런 내용으로 저희 진행을 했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애가 안 나와가지고 조금
음. 어떻게 조회수가 안 나왔나요? 에헤, 노력을 덜했네.
네, 요거, 예, 요거를 이제 촬영하면서 현장에, 현장에 있는 이제 엔지니어 분도, 아, 우리 아이도 저기를 보내고 싶다.
네. 음. 그쵸.
그래서 센터장님도, 아, 우리 아이도 저기 보내고 싶다.
그랬죠.
정말 엘오이의 어떤 프로그램을 이렇게 들으면 정말 너무 우리 아이들 막 보내고 싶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학교 밖 교육 같기도 하고 대안 교육 같기도 한데,
음.
음.
어, 저는 최인설 대표가 도봉구를 대표하는 요 엘오이 프랜차이즈?
아,
이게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아이다움을 키워주는 거를 선배 멘토를 붙여서, 어, 이렇게 미리 체험하게 해서 자기다움을 발견하게 해준다는 거는 실제 학원이나 학교에서 너무 학습에 치우치다 보니까 전혀 할 수 없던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아이들이 갈 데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 그 보통의 청소년 공간들은 어른들이 만들어준 공간이기 쉽잖아요. 그런데 이제 엘오이는 물론 이제 어른들이 만든 공간이기도 하지만 청소년과 함께 또 그들이 문화를 좀 대표할 수 있도록 기획하고 교육하고 이런 것들을 이 공간 안에도 심어놨던 것 같아서 굉장히 저도 인상 깊었던, 어, 네, 인터뷰 편이었어요. 네, 다음은 자연스럽게 우리 또 삼 화
네.
네네.
아, 김채운 이제 마을예술활동가 저희가 이렇게 이제 명했는데 김채운 선생님을 좀 만나봤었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아우, 그쵸.
네.
김채원 선생님 어, 여기서 이제 도봉에서 본 지 십 년이 넘었는데 처음 봤을 때부터 하이 텐션.
맞아요. 음.
네.
<laughs> 맞습니다. 하이 하이 텐션.
목소리도 굉장히, 굉장히 소프라노여서 어, 이분은 이제 저음 불가.
네. 음.
예.
음.
공연을 하면 이제 저음 불가인 거죠. 네.
<laughs> 그 뭐 워낙 그 십 년 동안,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도봉에서 또 특히 청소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문화예술 활동을 또 오랫동안 해왔던 분이셔가지고 이제 만나보면 또 우리 청소년들에 대한 애정 이런 게 좀 남다르신 분이기도 해요.
네. 사전 인터뷰를 해보고 또 준비를 좀 하면서 좀 많이 뭐 더 많이 좀 접했는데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음. 음, 위로.
진짜.
아, 선생님께서?
네, 위로를. 네.
어, 왜? 내가 힘들게 해요?
넘어가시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사화, 다 사회에 우리 임혜정 그 우리 국장님, 방학 이동의 주민자치회 사무국장님 편은 좀 이때 눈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네.
어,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최고의 에피소드는 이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눈물 때문에?
아, 뭐,
감동이 있었습니다.
감동.
눈물도 그렇고 저는 목청이나 말소리가 너무 막 크고 또렷해서 놀랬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이 관련된 직업을 가셨나 봤더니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냥 평범한 학부모셨는데 마을자가 들어간 활동을 생각보다 오래전부터 하셨던 거예요.
음.
음.
그 인연을 가지고 방학 이동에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 맺기.
음.
그 세월이 여기에서 저희가 드린 어떤 질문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그 감정이 복받쳐 올랐던 것 같아요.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고.
예, 저도 현장에 있었지만 어, 진행하는 엠씨도 막, 예, 눈물이 글썽거리는 거를 저희가 그래서 방송을 한, 한 시간 동안 중단했잖아요.
음.
너무 우느라고.
뭐, 한 시간 좀 오버하고 한 오 분 정도 끊었다 갔죠.
네, 그런가요? 네, 맞습니다.
아유, 팀장님. 네. <laughs> 네. 아, 그래도 저희는 그 임혜정 국장님을 통해서 정말 살아있는 마을 활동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네, 즐겁게 또 촬영했습니다.
아.
아, 여기 또 비하인드 있어요.
음.
어, 유미정 간사님이 차마 자기가 나온 그 유튜브 방송을 클릭을 못했다는 후문이 있어요.
아, 그래도
예, 맞아요.
끝까지, 끝까지 못 봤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네.
지금까지 못 봤는지. 못 봤나요?
아유,
한번 연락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온 가족이 모여서 시청해야 하는데, 네,
네. 네, 아, 이거는
<laughs>
안타깝네요.
뭐 정말 꾸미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말씀을 잘 해주셨던 거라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음. 네. 네, 그 도시락TV 이제 오 회 차에는 이제 마을 사업을 활동하는 이제 마마스드림 편이었는데요. 그때는 두 분이 인터뷰를 이제 응해주셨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남다른 또 이렇게 텐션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이, 이 텐션에 조금 비하인드가 있었어요.
<laughs>
그 막 이렇게 딱 써갖고 오셨더라고요. 보니까 답변을 다 준비를 해 오셨거든요.
오, 네.
이렇게.
근데 이제 저희 방송이 이제 이 밑에다 대본을 깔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당황하셨어요.
맞아요. 좀 불리하죠.
네, 많이 써놓고 그거를 <laughs> 읽고 싶었지만 카메라 보고 하라고 하니까
그렇죠. 저만 유일하게 볼 수 있는
당황하죠?
네, 그래서
거예요.
<laughs>
어, 인터뷰가 원활하게 진행되려면 그 안에서 시간이 좀 흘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삼행시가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킹 하기 위해서 삼행시.
음, 그쵸. 회심의 삼행시. 음.
네.
네, 요게 본편에서 편집됐기 때문에 비하인드에서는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음. 음.
네.
괜찮나요?
<laughs>
어, 선생님, 신!
어, 신효숙의 아들 이로운아.
효!
효도해라.
숙! 음.
쑥쑥 커라.
우와.
<laughs> 네. 이!
이정은입니다.
네. 정!
정이 많고요.
오, 은.
은갈치 조림을 좋아합니다.
오.
야.
재밌었어야 되는데.
네, 어, 맞아요. 삼행시 재밌었어요. 황,
아, 그래요?
황건적.
인, 성.
인순이. 예? <laughs>
마마스드림도 마을 활동을 굉장히 또 오래 하셨고 또 사회적 경제까지 또 내다보고 있는 팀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지금 활동은 좀 어떠신가요?
저희 방송 나간 그 다음 주에 이제 플리마켓을, 오프라인 플리마켓을 진행을 하셨어요.
어, 네.
네, 맞아요.
음.
생각했던 것보다 좀 성황리에 진행이 되셔가지고 또 막 반응이 또 좋았고, 이 에피소드 올라가고 나서 마마스트림 그 카페에도 이제 게시가 됐는데 어, 댓글에 어, 직접 이제 출연하셨던 쌤들인가 봐요.
아, 네. 음. 음. 음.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다고.
<laughs> 네.
<laughs> 같이 껴달라고 했는데, 네, 같이 껴달라고 했더니 그러면 저희 쥐구멍 부서진다고.
쥐구멍이 좀 들어가기엔 작은데. 네. <laughs> 아, 그러셨구나.
<laughs>
네, 앞으로 좀 활동이 기대되는 마마스트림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여섯 번째로 또 마을사업지기로 도담마을 편, 네, 기억이 나요. 저희 또 좋은 샘 선생님 맞죠?
네.
그날 팀장님께서 제 발음이 이상했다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때 두 번 소개할 때 초반에 좋은 새 선생님이라고 해서 저도 현장에서 몰랐는데 나중에 한번 들어보시면 네, 아마 제 얘기가 맞을 거예요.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세상에. <laughs>
어, 그때 좀 바로 잡아주시지 그랬어요. 네.
그때는 잘 안 들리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네.
네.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어, 환경과 관련된 활동을 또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날 좀 비누도 직접 만든 비누나 이런 제품들도 소개해 주셨던 것
네.
네, 저는 그, 그래서 설거지 바, 뭐 이렇게 사실 그 용어가 있지는 않는데 바 형태로 뭐 샴푸 바, 그래서 친환경, 그다음에 용기가 없고 플라스틱.
같은데, 음,
그래서 뭐 도담마을에서 준비하는 zero waste shop이 저희가 오늘 녹화를 칠월 이십일일에 했는데 오늘 오픈을 한다고 그래요.
음. 어, 지금
그래서
아.
가야겠네요. 이거 끝내고.
아 근데 <laughs> 네, 뭐 당장 가도 되고요.
어, 당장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영업시간이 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라고 해요, 보통. 네.
음, 오케이.
오.
방학천에 있고 zero waste shop이 뭐 서울에 하나 있는 거 아니고 두 개 있는 거 아니고 여러 개 있지만 도봉에는 공식적으로 이렇게 zero waste shop을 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뭐 기후변화, 어, 전 지구적인 문제인데요. 마을부터 마을에서 함께 해결해 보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칠 회에 저희 신명수, 하, 이날 또 선생님께서 시인이셔가지고 네, 기억이 납니다.
아.
신명수 숲속마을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님께서 또 저희 방문해 주셨는데요.
네.
그날 시 두 편을 낭독해 주셨어요.
아.
네, 그래서 어, 신명수 대표님은 개그계의 거성 박명수, 그리고 저희가 이제 소화제의 거성 활명수, 그 다음에 도봉에는 신명수, 뭐 이렇게 이런 컨셉으로 이제 소개를 하려고
네.
방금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아, 이제 비하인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신명수 대표님이 문을 박차고 나갈까봐, 예, 문을 박차고 나갈까봐 요 얘기는 못했어요.
너무 준비 많이 했는데. 네. 네. 아, 그때부터
아,
네, 그때 원래 이걸 요즘 아 넣으면 어쩔까 싶었는데,
준비하셨던 거구나. 저희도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 섭외하실 때 좀 어려움이 있었다고, 걱정을 많이 했다고.
예.
무슨 걱정을?
사실, 그러니까 원래는 또 다른 분이 예정돼 있었고 이제 이 신명수 선생님이 예정, 예정돼 있었는데 두 분한테 일단 전화를 걸었을 때 두 분 다 이제 섭외를 거절하시면 어쩌나 살짝 그런 게 있었는데 어, 한 분이 일정이 좀 조정하는 게 어려워서 이제 정중하게 거절을 해주셨는데 신명수 선생님은 어, 된다고 바로 된다고도 해주셔가지고 어, 오히려 더 감사하더라고요.
음. 오, 네. 음.
그리고 이제 신명수 대표님이 인터뷰 내내 이제 어떤 자기 초등학교 친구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 친구 때문에 마을 활동도 진입했고, 뭐 주변의 지인 때문에 시인 이런 쪽으로도 이제 진출하셨는데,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친구분을 많이 이제 언급을 해서 뭐 나중에 저희가 이제 공통 질문할 때 어, 친구를 담을 줄 알았는데 어, 다른 걸, 다른 걸 담으셨더라고요.
아,
네, 네.
<laughs> 네.
그때 뭘 담으셨더라요?
어, 제 기억에는 아마 자연을, 예, 자연을
자연.
아, 맞아요.
담으신다고 그랬어요.
자연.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저는 그때 인터뷰하면서 기억났던 게 워낙 말씀도 잘해주시고 또 이게 워낙 그 몇 마디 질문으로 그 많은 스토리를 이제 담기 어려워서 사실은 이게 말씀 중에 얘기가 끊기가 많이 어렵더라고요.
아,
그리고 다 맞는 말씀, 또 다 기억해야 될 말씀이셔가지고 제 기억에 가장 저희 그 도시락티비에서 가장 긴 분량의 녹화였지 않았나요?
네.
저희가 그 컷 편집본을 받았는데 삼십이 분 나왔었죠? 네, 삼십이 분이 나와가지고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신명수 대표님이 각각으로 봐도 다 인터뷰 할 만한 내용을 이렇게 한 자리에서 하다 보니까 되게 짧게 한다고 해도 어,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 스토리를 풀다 보니까 삼십 몇 분이 나왔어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사실 그래서 좀 꼭 고민했던 게 이거를 그 숲속마을 만든 이야기 한 편, 그리고 가살피공원 지키는 이야기 한 편, 그렇게 해서 두 편을 올릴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여러 번의 회의를 거친 끝에 그냥 한 편 이렇게 이십 분짜리로 이렇게 올리는 걸로 그렇게 해서 나갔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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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 나중에는 이제 한 인물을 집중 취재하는 방식도 한번 기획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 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앞에 인터뷰했던 칠 회를 쭉 둘러봤는데요. 두 분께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일 회죠, 아무래도. 네, 그렇게 연예인을 가까운 거리에서 봤고 <laughs> 역시 연예인은 연예인이구나.
음,
네, 그런 걸
음,
음.
느꼈어요.
그렇구나.
네.
네.
근데 저는 오히려 사 회.
사회.
사 회.
네.
음,
네.
그 내용, 뭐 사전 인터뷰도 그렇고, 이제 본 녹화할 때도 그렇고, 아, 참 저렇게 열심히 하셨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에피소드여서 이, 이, 더 오히려, 오히려 더 기억에 많이 남고 좋았었습니다.
음, 음.
마마스드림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네, 임혜정 사무국장님.
아, 이매,
네네네.
네.
맞아요. 임혜정 사무국장님은 그날 울음바다가 됐죠.
그쵸.
참, 아직도 기억나네.
음,
네.
아,
네.
어, 저는 다 모든 게 기억에 남는 것으로 마무리하고요. <laughs>
역시
어, 그 얘기도 좀 해야 되나? 어, 지금 센터님이 되게
뭐 어떤가요?
음.
진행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엔지가 말도 못해요.
만들지 말라고요.
엔지를 너무 많이 내서 정말.
엔-, 너무 많이 아니고 좀 적당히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예, 그렇다고 합니다. 나중에 적당히 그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두 분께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컨텐츠 이제 개발하고 또 기획 과정에 두 분 계신데, 어, 도시락TV 시즌 투 네, 전반부 평가를 좀 해보신다면 어떠실까요? 약간 회의 모드, 평가 모드 많이 아쉬워요.
내가 아시, 많이 아쉬워요. 네, 저희가
십 점 만점에.
네, 네.
네, 십 점 만점에 한 육 점 정도.
오?
어, 그럼 그 얘기를 들은 센터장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엠씨 부분이 십 점 만점에 십 점. 네. 여기 이제 엔지니어도 십 점 만점에 십 점.
네.
네. 나머지 그 안 좋은 점수는 이제 저희가 가져갈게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당황스럽지만,
나오신, 나오신 분들도 십 점 만점에 십 점. 네.
어허, 네.
하지만 총점을 내면 십 점 만점에 육 점입니다.
음. 네, 전반부를 좀 평가를 해보면, 어, 이제 놀랍게도 사실은 제가 나와서 연락해 주시는 게 아니라 인터뷰를 해주셨던 분이 정말 오래, 오랜만에 다른 분이 도시락티비를 보고 연락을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오, 어머. 아, 게스트분한테.
도시락티비를 통해서, 그렇죠, 그렇죠. 도시락티비를 통해서 어, 널 오랜만에 지금 만났다 이렇게 연락을 해주신다 해서 저는 사실은 도시락티비, 어, 대부분이, 어, 저희 직원분들이, 직원과 가족들이 <laughs> 볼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 챙겨보시는 분들이 지역 안에서 꽤 많더라.
오. 어머머. 어우, 저도, 예, 저도 당황했던 게 의외로 이게 막 안 나오면 어쩌나 걱정을 좀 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많이 또 봐주시고 하셔가지고 오히려 감사하더라고요.
네, 감사드리고요. <laughs> 음, 그렇죠. 네. 어, 그 어떤 분들은 그 지역에 이렇게 인물을 조명하고 인터뷰한다는 것 자체에 대한 컨셉? 이게 굉장히 이제 되게 놀랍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분들도 계세요.
아,
네, 외부분이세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저희가 일을 나름 열심히 하고 있구나.
아,
어, 두 분께 감사드리고, 어, 십 점 만점에 되도록이면 십 점이 될 수 있도록, 어, 좀 잘 부탁드립니다, 팀장님.
아.
네, 저희가 요거 계약한 거는 이제 뭐 지역의 인물들을 인터뷰해서 archiving 기능도 있고요. 인물이기 때문에 요분들의 이제 휴먼 라이브러리 뭐 그런 것도 좀 다 이것저것 고려해서 한 겁니다.
음.
앞으로 뭐 시즌 삼부터 사, 오, 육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지만 저희 산돌 협동조합과 끝까지 한번 같이 파트너십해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열린 결말로.
<laughs> 열린 결말이죠, 항상.
<laughs> 저희 지금까지, 어, 저희 도시락티비 시즌 투 네, 상반기 한번 살펴봤고요.
네.
또 다음에 또 더 정돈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 오늘 센터장님을 대신해서 제가 클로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도시락TV 시즌 투 전반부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격주 금요일마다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카카오톡, 페이스북, 블로그에서 도봉구 마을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를 검색하시고 구독과 친구 추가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다양한 소식 많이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시락TV 시즌 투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